컨버터블 레졸루트 에디션이고요. 외장 컬러는 나노크 화이트고 이그메틱 블랙이랑 두 가지로 나오는데 요거 화이트랑 블랙이랑 이렇게 한 대씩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이거 전시차 바로 출고해 드릴 수가 있고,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 되게 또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서 있는 재고로 좀 빨리 하시는 게 낫고요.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만카돈 오디오랑 이 액티브 크루즈가 빠져 있고, 보시면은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식이 아니고 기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건 조금 아쉬운 건데 대신에 뭐 하만카돈이 들어가 있으니까요. 블랙이랑 화이트랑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컨버터블 요건 에디션이고 이제 일반 모델도 있고 일반 모델 24년식 뭐 S도 있고 JCW도 있으니까요. 어떤 걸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블랙에 이렇게 좀 투톤으로 돼 있어서 되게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요. 레졸루트 에디션이. 그리고 4인승도 가능한 데다가 이 홈에다가 이제 또 deflector를 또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저기 홈 있죠? 저 두가 홈에다가 deflector를 딱 끼게 되면 2인승처럼 컨버터블을 즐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고요. 바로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 또 이런 날씨에는 또 컨버터블 타줘야 또 제일 좋죠. 아무래도.